지나간 세월을 뒤돌아보며 새봄을 기다리는 예쁜 맘 으로 살고 싶어라.
그리 모질게 살지 않아도 되는 것을, 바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물처럼 흐르며 살아도 되는 것을, 악쓰고 소리 지르며 악착같이 살지 않아도 되는 것을, 말 한마디 참고 물 한 모금 먼저 건네고, 잘난 것만 보지 말고 못난 것도 보듬으면서, 거울 속의 자신을 바라보듯이 서로 불쌍히 여기며 원망도 미워도 말고 용서하며 살 걸 그랬어.
세월의 흐름 속에 모든 것이 잠깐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, 흐르는 물은 늘 그 자리에 있지 않다는 것을 왜 나만 모르고 살아왔을까? 낙락장송은 말고 그저 잡목림 근처에 찔레나 되어 살아도 좋을 것을. 근처에 도랑물이 졸졸거리는 물소리를 들으며 살아가는 감나무 한 그루가 되면 그만이었던 것을. 무엇을 얼마나 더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아둥바둥 살아왔는지 몰라.
사랑도 예쁘게 익어야 한다는 것을, 덜 익은 사랑은 쓰고 아프다는 것을, 예쁜 맘으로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, 젊은 날에는 왜 몰랐나 몰라. 감나무의 홍시처럼 내가 내 안에서 무르도록 익을 수 있으면 좋겠다. 아프더라도 겨울 감나무가지 끝에 남아있다가 마지막 지나는 바람이 전하는 말을 들었으면 좋겠다. 지금의 이 순간처럼 새봄을 기다리는 예쁜 맘으로 살고 싶어라.